제가 정말 좋아하는 풍경 화가 장 바티스트 카미유 코로, 마드리드 티센 미술관 투어를 한국인 투어로는 거의 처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몇 개월에 걸쳐서 투어 준비를 했을 때 그때 반하게 된 화가의 작품입니다. 이때부터 코로 작품에 관심을 갖게 됐거든요. 고독, 여인의 회상, 추억과 관련된 그런 제목이죠. 그래서 보자마자 이 화가 뭐길래 이런 이 미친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들까. 약간 습한 은빛깔의 안개의 그림풍, 이 코로만 낼 수 있는 특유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이 그림 너무 멋있죠? 카미유 코로가 보통 사실주의 화가, 또 바르비종파 대표 화가로 또 알려져 있고 밀레 친구입니다. 최고의 풍경화 화가였고 오히려 밀레보다 더 성공을 먼저 했어요. 밀레가 죽은 뒤에 밀레 가족이 형편이 어렵게 되자 재정적인 지원도 해줬던 휴머니즘도 있는 그런 화가입니다. 이 화가가 드디어 이전의 화가들이 못했던 거를 합니다. 바깥에서 직접 풍경을 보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아, 풍경화 당연히 바깥에서 그려야 되는 거 아닌가 하실 수도 있는데 클로드 로랭 때만 해도 불가능했던 게 뭐냐면 물감 휴대가 안 돼요. 공방에서 안료 갈고 직접 수작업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바깥에 나가서 그림을 못 그립니다. 알루미늄 튜브 물감이 없어서. 그런데 미국 어떤 이제 그 화가가 튜브 물감, 알루미늄 튜브 물감을 개발하면서 드디어 화가가 바깥에 나가서 캔버스, easel 깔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1세대 en plein air라고 하거든요. 이런 걸. En plein air, painting의 선구자, 실외란 뜻이에요. 이 에어가 그 에어, 바깥 공기라는 뜻입니다. 바깥에서 드디어 그림을 그린다라는 거죠. 근데 무조건 바깥에서만 그린 게 아니라 이 분이 이탈리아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프랑스 특유의 숲의 그 풍경, 여기가 프랑스 남서부 도시 리무쟁에서 좀 약간 떨어진 숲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탈리아의 여행의 추억과 실제 남서부 리무쟁의 풍경을 상상과 현실을 결합해서 만든 그 말년의 추억, 기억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또 이때가 약간 좀 슬픈 시절이에요. 또 다른 화가였던 콘스탄틴 뒤틸웨라는 화가가 죽고 난 뒤 몇 달 뒤거든요. 그러니까 친구의 죽음에 대한 그 슬픔도 있을 수 있고 약간의 우울한 분위기, 멜랑콜리한 이런 분위기도 이제 약간 느껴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걸 떠나서 코로의 그림은 이 특유의 신비롭고 환상적인 분위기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화가를 공부할 때 사실주의, 바르비종파의 대표 화가라고만 기억했는데 이 그림 풍 보면 낭만주의 화가이기도 해요. 감성이 엄청나거든요. 이분 감성 폭발이거든요. 이것도 약간 주관적인 코로만의 해석, 자연을 자신만의 감성으로 그린 그 코로 특유의 그 풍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개성이 좀 낭만주의 화가라고도 저도 봅니다. 그렇게 평가하기도 하니까. 그리고 또 다른 그림 포흐마리라는 곳, 여기에서 한 20km 떨어진 리옹이라는 숲이 있나봐요. 리옹이라는 공원. 여기가 후원가이면서 그림 에이전트, 수집가였던 코로의 또 아마추어 제자였던 조르주 로드리게스 엔리케스라는 그 자본가의 별장에 있는 동네예요. 그러면 이 분들도 조르주 로드리게스 엔리케스의 가족들일 가능성이 많은 거죠. 약간 은빛깔에 점점점 찍는 그 특유의 분위기가 있어요. 은빛깔 점을 되게 잘 찍습니다. 이 분위기 진짜 어떻게 된 건지 너무 미스테리예요. 너무 신기해요. 진짜 시적이고 목가적인 그런 환상적인 분위기를 진짜 잘 내죠. 풍경화에서 분위기라는 건 이런 거다를 보여주는 대단한 화가입니다. 그쵸? 종일 들여다 봐도 지루하지 않은 그런 묘함이 있어요. 맞아요. 멜랑콜리 이해하시려면 알브레히트 뒤러의 멜랑콜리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천사가 시름에 빠져가지고 턱 깨고 있는 그림이 있거든요. 그림 보시면 근데 멜랑콜리가 약간 우울하면서 예술가들에게는 꼭 있어야 하는 고민이기도 하다는 뭐 그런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저도 잘 이해는 못해요. 대략 멜랑콜리가 이런 느낌이구나, 이 정도 느낌으로 그냥 아는 거죠 뭐. 아, 멜랑콜리 검색하면 성인 만화만 나와요? 아, 그렇군요. 뭐 당시에 이런 예술가들의 고민을 담은 게 기원돼서 이런 느낌을 멜랑콜리라고 하는구나, 이게 약간 보이더라고요. 예, 당대에 프랑스 부르주아 귀족 사회에서 최고의 인기였어요. 이 코로 풍경 너무 잘 팔려서 바르비종파 후배들이 찾아와서 형님 저 그림 안 팔리는데 형님 비슷하게 따라 그렸어요. 사인 좀 해주세요. 근데 그걸 사인을 다 해줘서 카미유 코로의 작품보다 짝퉁 그림이 더 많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 짝퉁 그림을 공식적으로 허용했었던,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쿨한 코로. 제 기억에는 미국 메트로폴리탄에도 코로의 멋진 풍경화가 많더라고요. 프랑스 여행 가셔도 코로 풍경화 찾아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포흐마리라고 하죠. 프랑스 말은 포흐마리. 여기 동네에서 아마 활동했을 거예요. 이 인상주의 후배 시슬레도 이 동네에서 좀 활동했었는데, 이 동네는 모레라는 곳이고 이 무렵에 시슬레의 그 재정적인 문제가 더 심해졌을 때입니다. 이렇게 멋진 화가가 당시 그림 그릴 때는 재정적인 너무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니까 안타깝죠. 알프레드 시슬레. 제가 아마도 인상주의 화가들 중에 제일 좋아하는 화가. 쿨한 굵직한 터치, 시슬레 특유의 하늘 터치가 너무 좋아서 이때 매력에 빠졌죠. 그전에는 이름 말고 대략 에이 그냥 인상주의 그림풍 다 비슷하지 했는데 직접 보고 시슬레 또 다른 게 있구나, 그걸 좀 느꼈던 이것도 티센에 있는 작품입니다. 모래의 그 저녁, 가을의 마지막이죠. 10월 마지막. 가을인데 해질 무렵의 모래라는 동네입니다. 프랑스 파리에 사신 분들, 근교 모래 여행 갔다 오신 분들 어떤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리 근교하면 고흐의 말년 고향도 가셔야 되죠. 말년 고향이 아니라 말년 동네. 가셰이 박사 치료받으러 갔던 동네 오베르 쉬르 우아즈, 그 동네의 근처 마을입니다. 레베세노라는 그 근교예요. 제가 이 오베르 쉬르 우아즈 근교를 갔다 왔거든요. 아마 기차 근거리 국철인가 뭐 타고 한 1시간 정도 걸렸었나? 갔다 와서 그런지 조금 더 감정이입이 됩니다. 고흐가 이 동네 근처에서 돌아가셨으니까 이거 보면 아, 여름 가면 이런 느낌이겠구나라는 게 상상이 되더라고요. 저는 아쉽게도 추운 계절에 갔거든요. 3월 중에서도 최고의 비수기, 비도 오고 날씨 안 좋을 때 가가지고 춥고 진짜 볼 거 없는 동네입니다. 고흐 아니면. 근데 이때 아, 그게 느껴졌죠. 고흐 진짜 외롭게 살다 가셨구나. 고흐 까마귀가 나는 밀밭 걷다가 차가운 습한 바람 맞으면서 와, 고흐가 느꼈던 그 외로움이 그냥 느껴지더라고요. 이상하게. 고흐 그림은 풀이나 나무뿐만 아니라 집이나 돌도 바람에 흔들리는 느낌이라고 하시고, 저는 그래 물결 터치라고 부릅니다. 요걸 저 개인적인 그 표현이에요. 요 가까이서 보면요, 물론 다른 그림 별밤도 이 굵직한 터치가 느껴지는데 고흐가 붓으로 그릴 때도 있지만 아예 튜브 물감 자체를 찍어서 이렇게 찍어 바르기도 했거든요. 이게 그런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물감 떨어져가지고 재정적으로 힘들었을 때도 물감 안 아꼈던 고흐. 얼마 안 있어서 자살하니까, 아, 자살인지는 불확실합니다. 어쨌든 돌아가시니까 그걸 알면 더 짠한 그림이죠. 터치를 보는 재미가 있는 그림이기도 해요. 형광을 섞은 듯한 느낌이라고 하시고, 이 동네 고흐 투어 TV에 나왔어요. 코로와 비교해보면 고흐가 시대를 앞서 나갔다고 봐도 되나요? 하시는데, 코로가 먼저 세대니까 꼭 그렇게만 볼 수는 없겠죠. 왜냐면 다 영향을 받았으니까. 이전에 낭만주의, 사실주의 풍경이 아니었으면 인상주의 없고, 인상주의 아니면 지금의 고흐도 없죠. 밀레 없었으면 지금의 고흐도 없고, 밀레 친구가 코로고, 그러니까 누가 시대에 앞서 나갔다고 비교하긴 좀 그렇죠. 근데 다른 뭐 현대미술로 따지면 고흐가 시대를 앞서 나간 건 뭐 사실이죠. 제 최애 그림들만 책으로 해도 나오겠다. 진짜 만들까요? 허세미술관 2탄 관장 추천 초이스 top 20작. 근데 솔직히 진짜 명작들만 뽑아놨잖아요. 근데 적당히 덜 알려진 명작들 아닌가요? 이런 매력적인 그림 있어? 진짜 유명한 그림인데 이런 작품도 있었다니 하는 그림들이잖아요. 그쵸? 라스 폰 트리에 감독의 멜랑꼬리아, 코로의 그림 영향받은 것 같기도. 그런 분위기인가요? 그 스페인 북부가 코로 분위기 느끼기 너무 좋아요. 이런 분위기예요. 스페인 북부가.
특히 오전에 이런 물가에 가면 이런 숲에 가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안개도 많이 끼거든요. 제가 갔던 친한 동생이 그림을 좋아해요. 한창 티센 준비할 때 코로 감성이다 하니까 바로 이해하니까 되게 뿌듯하던데요. 앞으로 약간 습하고 약간 숲에 온 그 상쾌한 그 적당히 멜랑콜리아 느낌이면 이거 약간 코로 감성인데 하시면 아, 품격이 올라가죠. 이게 누구야 하면서 또 있어 보이고 적당히 궁금해하면서 코로는 알아야 돼요. 풍경을 아시려면 코로는 교과서입니다. 코로 오늘 너무 찬사를 보냈다. 자, 이 그림은